유월 이십칠일 토요일 텃밭은 요로케입니다. 네, 여기 보시는 곳은 네, 잘 아시겠지만 애호박 오이밭인데요. 에, 제가 속해져 있어 가지고 밴드 활동을 하고 있는 농사친구 밴드에서 어저께 어느 회원님께서 이 오이와 어, 참외가 비 맞은 후에 삼 일 후에 갔더니 이 잎과 어, 줄기가 노랗게 변해가고 있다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어, 보니까 노균병, 흰가루병이 엄청 많이 번진 상태예요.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음, 급하게 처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긴 했는데요. 아마도 소생 가능성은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일이 발생하기 전에 미연에 좀, 어, 비가 예보가 돼 있으면 어, 비 오기 전, 비 온 후 이렇게 해서 전후로 예방약을 좀 살포를 하셔야 합니다. 만약에 또 병이 왔다면은 예방약이 아니라 치료제를 살포를 해야 되겠죠. 예, 저 같은 경우는 아직, 어, 예방약만 살포를 하고, 어, 치료제는 살포를 한 적이 없는데요. 어, 이게 오이와 애호박을 뭐 꾸준히 좀 따서 드시려고 하면은 뭐 수분 공급, 양분 공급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예방약을 살포를 하는 거예요. 이 비가, 아, 온 후면 굉장히 잘 생겨요. 노균병, 흰가루병이. 그래서 딱, 어, 바로바로 확인하셔가지고, 예, 병반이 생기면 바로바로, 어, 어, 치료제 살포를 하시고, 어, 저도 여기 노균이 살짝 생기는데 일단 예방약을 꾸준히 치고 있기 때문에 위로 뭐 쫙 번진다거나 그런 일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굉장히, 예, 이 정도면은 뭐 전문가 이상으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거죠. 어, 전문가들도 아마 인정을 해 주실 정도로 지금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애호박은, 예, 이렇게 잘 달리고 있죠. 위쪽으로도 잘 달리고 있어요. 수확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요새 비가 오다 보니까, 예, 절간 간격이 조금 길어지기 시작했어요. 제가 인위적으로 물은 주지 않지만 비가 워낙 잘 오기 때문에, 예, 모종 심고 나서 제가 인위적으로 물 준 거는 딱 세 번밖에 없거든요. 그 정도로 제가 물을 안 주고 기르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애호박에는, 어, 추비도 아직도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나중에 정말 비분이 딸리는 현상이 나타나면 그때 추비를 할 생각이고, 물은 당연히 안 주고 있고, 그런데 이제 자연적으로 비 때문에 이렇게 절간 간격이 길어지는데, 여기 보시면, 예, 여기, 예, 한 뼘도 채 안 되는데 이런 간격이 지금은 거의 한 뼘 가까이 이렇게 벌어졌거든요. 예, 예, 절근 간격이 길어진다는 거는 웃자라고 있다는 뜻인데, 그 웃자람 현상이 이제 빗물에 의해 가지고 비에는 이제 질소 성분이 많다 보니까 웃자람 현상이 나타납니다. 오이는 뭐, 어, 굉장히 지금 관리가 잘 되고 있고요. 잎도, 어, 깨끗하고, 그리고 절근 간격도, 예, 한 마디 이상 벌어지지 않고, 손, 제 손가락 한 마디 보시죠. 예, 딱 손가락 한 마디 정도 간격으로 잘 유지가 되고 있고, 어, 오이도 여전히 뭐 위로 주렁주렁 잘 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정도면, 어, 전문가 이상, 어, 관리가 되고 있다고 <clears throat> 보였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오랫동안 수확을 잘 해서 드시려 그러면은 일단 비분, 어, 양분, 수분, 그리고, 그리고 어, 병 예방, 이렇게 세 가지를 잘 하셔야 되고요. 근데 조금 있으면 이 장마 기간이 끝나면 엄청난 무더위가 찾아오다 보면은 이제 생리적 장애 현상 때문에, 에, 더 이상, 어, 오이나 애호박이 잘 안 달리게 됩니다. 그러다가, 어, 그 무더운 날씨를 잘 버텨낸다면은, 어, 날씨가 좀 선선해지는 팔월 후반기가 되면은 또 잘 달리거든요. 그때까지 이 오이를 관리하기가 상당히 힘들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관리를 정말로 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을까지 수확이 가능합니다만은, 어, 저도 뭐 가을까지 충분히 얘네들로 수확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면은, 예, 잘해주면서 할 수가 있는데, 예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름에는 어차피 이 백다다기 오이는 봄 오이다 보니까 잘 안 달려요. 그 생리적 현상 때문에. 그래서, 어, 이 중간중간에 제가 씨앗으로 직-, 직파를 해가지고, 예, 여름 오이를 이렇게 심어놨죠. 어, 저것들로 이제 나중에 또 여름에는 수확을 하면 되는데, 일단은 최대한 요 백다다기 오이, 봄 오이를, 음, 수확할 수 있는 데까지 잘 하기 위해서 수분, 양분, 그리고 병해충 관리, 어, 관리 이렇게 잘 해 주셔야 된다는 점 알려드리면서요. 어, 오이 방송 그리고 애호박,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텃밭은 이렇게 했습니다.